배틀! 오. 예! 헤이, 공 때리는 언니. 오늘 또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어요. 우리 건이 프로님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가 반가 반가. <laughs> 잘 지냈어? <laughs> 그래요.
네.
아, 오늘 다시 만나서 너무 반가워요. 건이 프로님, 오늘은 제가 새롭게 골프를 시작하는 날로 골린이처럼 생각하시고요. 아주 기초부터 알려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혼내드려도 되나요?
울지만 않게 해주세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사실 골프의 반은 퍼팅이잖아요. 네. 그런데 처음 골프를 시작하는 골린이들은 큰 스윙에만 집착을 하지 사실 그린에서 연습을 하면 훨씬 점수가 빨리 내려가지 않을까요?
네, 당연히 긴 클럽으로 스윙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스코어를 결정적으로 영향 미치는 거는 숏게임이거든요.
방향보다 거리감, 퍼팅.
퍼팅은 스트로크가 중요한데 가장 중요한 거는 튀는 타이밍을 놓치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거리감. 일단은 거리감이 더 중요하시고 그 다음에 방향이시니까 그런 부분에 조금 유의해서 치시면은 좋은 스코어가 나지 않을까.
<laughs> 말도 안 돼. 실내에서 할 수 있는 뭐 연습은 어떻게 하고 계세요?
네, 동전을 넣고 치는 연습이 조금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동전을 넣고 치시면서 오른쪽 어깨가 덮이지 않게끔 치는 연습을 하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네, 집에서 <laughs> 연습하시면.
와우! 동전을 건드려야 돼요? 응. 안 가네.
네.
아이, 뒷땅이다. 아까 그 하나만 살리세요. <laughs>
굴릴 수 있을 때 최대한 굴려라. 칩샷.
공을 굴릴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무조건 굴리라고, 그게 정석이기 때문에 러닝 어프로치도 하고 칩샷이라고 하는데 러닝 어프로치로 선택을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배틀!
Round 1.
오케이.
짧아.
오케이. 저가 도전! 저의 목표는 건이 프로님보다 홀컵에 조금 더 가까이 붙이는 게 목표가 되겠습니다.
오, 더 붙였어요. 오.
예! <laughs>
Round 2. Round 3.
바로 앞 장애물 있을 땐 띄우는 피치샷.
앞에가 빵카가 있고 굴리지는 못하고요. 피치샷처럼 뛰어서 조금 굴러가게 로프트 각도대로 맞게끔 헤드를 내려칠 수 있도록 집중을 해서 치시면 되겠습니다.
배틀!
Round 1.
와우, 좋아요.
오, 너무 많이 갔다.
도전! <laughs>
Round 2.
아, 좋아요. 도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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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비슷해.
졌습니다. <laughs>
이겼다. <laughs> 윤재연, win! 예!